저는요, 다시 한번, 아, 이 새끼들. 아, 오랜만에 또 메모장 또 꺼내야 되겠네. 봐봐, 얘들아. 자, 저는요, 지는쟁을 싫어합니다. 밀리는 게 싫어요. 하지만 이번에 저 혼자 가서는 의미가 없어요. 최소한 열 기 정도는 돼야 꼬장이라도 하고 하는 거지. 오케이? 근데 테이아에 넘어간 이유, 테이아에 복귀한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근데 전 처음에는 답이 안 나올 거라 생각했고, 그때 당시에 뭐 엘프형 등 몇 명이 넘어오고 세팅한 캐릭들 오고 하고 하면 무조건 이긴다 마인드로 한 거예요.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 저는 절대 지는쟁을 하질 않아요. 그게 팩트예요. 그래서 열 명의 약간의 기동대 느낌으로다가 어, 정해줘 느낌으로다가 뭔가 어, 스토리가 뭔가 좀 약간 간지 간지 좆간지 개간지 씹간지 이런 느낌? 불구덩이를 뛰어든다. 근데 이긴다? 역시 우리 효홍이다. 효홍이 좆간지 개간지 씹간지 존나 멋짐. 역시 효홍이 개멋짐 개간지 존나 잘생김. <coughs> 미안합니다. 이번에 어, 메테오 정벌에 갈 멤버가 원래 사발이랑 랑사랑 해서 싹 다 가려고 했어요. 원래는 멤버가 원래 초창기 멤버는 존나 빵빵했어요. 근데 제가 예, 어제도 얘기했지만 제가 지향하는 건 인원이 많다, 뭐가 많다, 어? 알투는 어? 이제는 뭐 뭐 뭐 장비빨이고 뭐가 없다, 뭐 알투는 이제 뭐 장비고 뭐고 쪽수싸움이다.
옥삼겹 제트님 추천 감사합니다.
딱 얘기할게요. 그 생각 깨! 부셔주러 갑니다. 쫄지마, 쫄지마, 어, 쫄지마. 우와, 야, 야, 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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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어. 와, 뭐고?
자, 명예 보이세요? 반대쪽에? 예, 명예 다음에 라떼 갑니다. 자, 명예 칼 빠졌어요. 아, 씨발. 아. 어비스만 잘 쳐줘. 톡을 오케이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자, 버텨, 버텨, 버텨. 자, 자, 수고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야 돼. 그냥 버티기 싸움이야. 잘 들어. 우측부터 간다. 붙어줘야 돼. 무덕파, 안팔, 형, 미모. 위에 올라와서 미모. 아, 약점 톡을 해줘. 약점. 깨! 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